안녕하세요. 머니헌트입니다. 오늘의 유망픽은 꼴통주식님의 파워넷입니다. 에스엠피에스가 무엇일까요? 에스엠피에스는 가전뿐 아니라 정보통신장비 및 산업용 장비 등 전력 변화에 민감한 전자제품의 안정적인 전원을 공급하는 장치로 시스템의 심장부 역할을 하는 산업인데요. 파워넷은 회사의 성장성에 대한 투자로 시비를 받아왔다는 것과 삼성전자 올레드 투자 확대 등은 동사의 주가에 분명하고 큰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시가총액이 적은 종목은 항상 영업이익, 순익보다는 매출의 성장세를 보아야 하는데요. 파워넷은 코로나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사상 최대의 매출을 발생시켰으며 매년 이십 퍼센트가량의 평균 매출을 상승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앞서 말한 새로운 영역의 매출이 가시화되는 하반기부터는 매출의 뚜렷한 개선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여지네요. 일봉을 보시면 이백일선 지지 영역에 맞닿아 있습니다. 상승기와는 다르게 하락하면서 지수와 함께 낙폭이 과대함을 볼 수 있는데 지수의 반등 혹은 엘에프피에 대한 수급 개선이 이루어진다면 빠른 속도로 주가의 회복이 가능해 보입니다. 시가총액 칠백억대의 회사이지만 최근 지수 하락에도 오히려 매수했음이 보여지기에 오히려 긍정적 수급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사실 지수 하락기에 종목을 추천하는 것은 쉽지 않은데요. 배터리 분야에서 우리나라가 중국에 뒤처져 있는 유일한 분야이고 배터리 삼 사와 정부까지 기술 개발의 투자와 지원을 내세운 가운데 당연히 중국 업체와 엠오유 및 국제 표준 인증을 받은 파워넷의 매력이 부각될 가능성은 더 커집니다. 추가로 급격한 가격 조정 역시 투자에 큰 메리트가 될 수 있다고 보여지네요. 파워넷의 자세한 목표가, 손절가 등 자세한 대응 방안은 머니헌트 앱에서 확인해보세요.